원두입니다. 오늘은 오늘 할 탈출맵은 허니버터칩을 찾아서라는 탈출맵을 할 겁니다. 네. Go straight. 앞으로 가자. 오. 맵 제작자도 마크맨 사람이에요. 그 사람이에요. 사실. 무단공유 배포금지, 후기 댓글 환영. 제작자 골드 골드의 게임 블로그. 맵 제목 허니버터칩을 찾아서입니다. 허니버터칩을 찾아서. 허니버터칩이 인기 있는 과자인데 이렇게 허니버터칩을 찾아서라는 탈출맵을 하, 만들 생각을 하신 그 제작자분들 아주 생각이 깊습니다. 자, 이곳은 집, 학교 갈 시간. 진짜 작다. 지금 소문에 의하면 단 한 명만이 전설의 허니버터칩 한 개를 얻을 수 있다는 전설 속의 신화가 있다. <laughs> This place is my house. 이 장소는 나의 집입니다. It's time to go to school. 지금은 학교 갈 시간이야. One people can get. 한 사람이 얻을 수 있다. The legend of Honey Butter Chip. 그것은 대망의 허니버터칩! <laughs> 그냥 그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한 건데. Easy mission. 새로운 아니 쉬운 미션. On the way to school stage one. 그 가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다. 아, 학교 가는 스테이지 일. 아니, 화, 학교 가는 왜 이래? <laughs> 아니, 학교 가는 게 이렇게 어렵나? 학교가 뭐, 아, 자, 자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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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유리 진짜. 아니, 학교가 그렇게 가기 힘든 학교가. 아, 진짜. 아우! 아, 버그 쓰고 싶다. 오, 양털 있네? 양털 있네? 제작자는 생각을 하지 못하셨나봐요. 아니야. 아씨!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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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네, 여러분들은 브금을 들으면서 그 시청해 주시면 바라겠습니다. 네. 아, 진짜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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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아, 자, 아, 잘못 설치했다. 씨, 오, 오, 세다. 너, 오, 깜짝 깜짝. 아씨.
제가 제일 못하는 게 유리 탈출맵이에요. 유리 꺼졌다. 아니, 학교 가는 진짜 이렇게 목숨을 바쳐서라도 가야 되나? 꼭 그런 법이 없잖아. 네, 그 학교 가라는데 그 꼭 그 버그를 쓰라는 법이 없잖아. 학교 가는 건 내 자유인데 뭐. 그렇지 않나요, 여러분? 아니, 아 진짜 뜨겁다. 아이사, 네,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, 아니, 그 마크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내가 이런 것도 아니다. 오씨. 아, 이건 쉽다. 자, 아, 저건 또 뭐, 저기, 저거. 아씨. 아, 진짜. 나, 나 진짜, 나 화, 나 화나, 화나, 나 건드면, 아니, 이 초는? 대망의? 아니, 허니버터, 아, 그래. 진짜. 무시한다. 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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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! 아씨. Mystery box. 신비한 박스. Mystery box. Save point save didn't 그 door lock. Please don't cash this door lock. 제발 부시 cash, 아 모르겠다. 씨. Don't crash sand 모래를 부시지 않고 해결하세요. 아, 그 피에는 그 모래를 이용해서 그 이렇게 합니다. 네. 스테이지 삼 아이템 찾으러 스테이지 쓰리 find in item. 뚜뚜뚜뚜뚜 뚜뚜뚜뚜. 세상에 제일 짜증나는 게, 오? 어? 아, 세상에 제일 짜증나는 게 제일 짜증나는 게 제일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? 아, 바로 바로 찾는 거지. 찾는 거 듣는 거가 제일 싫어. 그냥 뭘 하는 거지? 여기서 뭘 찾는 거야? 아이템을 찾아라. 뭘 찾으라는 거지? 뭘 찾으라는 얘긴지 모르면서 저는 이렇게 해결하고 있습니다. 이, 오.
아, 진짜 나무 찾아야 돼. 아씨. 하. 그래서 제일 짜증난 거. 찾는 거! 어, 저는 모비전 할 때 이 버튼이 마음에 들어요. 오, 버튼 완전 마음에 들어. 이게 버튼 할 때 이 동그라미가 생기잖아요. 오! 금방 찾음. 수고. 아, 칼 만들고 싶다, 왠지. 자, 빠르게 갑시다. 뭐야? 뭘 부신 거야, 난? 잠깐만. 밑에 함정 있나? 제가 밑에 함정 너무 많이 죽었어. 밑에 함정 때문에 제가 얼마나 많이 죽었는지 알아요. 그것 때문에 그 영상이 그 잘리, 그 끊기고 그거. 역시 어릴 때 했던 보물찾기의 성과인가. 갑자기 말이 안 나와. 아, 이 흑요석으로 그 점프할 때 세이브 포인트. 오씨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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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좀비 켰나? 아씨, 좀비 켰네. 아씨, 아니 갑자기 좀비가 네 하면서 밥 주세요 하면서 학교 정문. 아니 학교 정 학교 부장가? 에메랄드로 했네. 백 퍼센트 이거. 응? 밑에 그 함정 있다, 이 함정. 응? 아니 정문이 왜 이래? 이제 곧 도착이다. 학교에 가자. 이제 거의 다 왔어. 아니 학교가 이거야? 에이, 설마. 부자인데. 스테이지 오래된 주택 미션은 절대 블럭을 부수면 안 된다. 역시 학교가 아니었어. 오, 밤인데 딱, 딱 좋아. 밤이야. 좋아. No. No. 오씨. 비밀 통로였구나. 헐, 낙하다. 고고씨. 스테이지 낙하. 어디가 물이지? 어, 여기다. 아, 눈 아파. 아, 어, 난 통과했어. 나 통과했지. 하, 위험한 착지였어. 진짜 위험했어. 아니, 이거 뭐, 아니, 갑자기 이건 왜 올라가? 혹시 다이빙 아니지? 나 다이빙 진짜 모르는데. <laughs> 아니, 친절하게 압류발 거미줄이라고 이렇게 제작자분이 이렇게 적어주셨네. 아주 좋습니다. 진짜 아주 좋다. 혹시 밑에 함정 있나? 에이, 설마 거미줄한테. 아니, 진짜. 잠깐만. 아, 역시 느려. 아니, 곡괭이면 될 줄 알았는데.
아니, 이거 혹시 미로는 아니겠지? 미로는 아니겠지? 아, 진짜 짜증난다. 아니, 나 왜 스킨도 안 꼈지? 왜 스티브지? No. 나왔다, 씨. 나왔다. 아, 이런, 안 걸릴 뻔했지만 참았어. 난 대단한 사람이야. 잠시만. 어디 나는데?